가르마 스타일은 절대로 왁스를 바르시면 안됩니다. 왜냐고요? 바로 보시죠. 헤어스타일을 고민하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빈쌤입니다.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이런 식으로 오 대오 가르마 스타일을 어떤 식으로 제품을 바르는지 한빈쌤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필요하신 준비물은 스프레이, 컬크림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가르마 스타일 제품을 바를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컬크림을 이용해서 바르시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 스프레이를 이용을 해서 스타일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컬크림을 이용해서 스타일링을 하는 방법은 이 컬감을 더 표현을 하기 위해서 바르는 건데, 이거를 바르게 되면은 이쪽 부분의 볼륨이 많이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많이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하게 되면은 이쪽 부분을 볼륨을 유지를 시킬 수 있거든요. 근데 가르마 스타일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이 볼륨이 살아야지 스타일이 훨씬 더 예쁘기 때문에 한빈쌤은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손질하는 거를 추천을 해요. 하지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이 컬크림을 정말 조금 요 정도만 이용을 해서 얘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끝에 이쪽 부분만 이렇게 발라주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앞머리 쪽은 절대 바르시지 말고 이쪽 부분을 자연스럽게 털어줍니다. 그러면서 이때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바람에 흩날리듯한 그런 느낌을 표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빗질하시면 안 되고 톡톡톡 털어주세요. 이렇게 톡톡톡. 이 스타일 좀 자연스러운 느낌인 것 같은데 했을 때 여기서 스탑! 보이는 부분만 모양을 잡아주고 나서 스프레이를 뿌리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가운데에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리고 이쪽 부분 있죠? 구멍 쪽 부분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모양을 한 번 더 잡아주세요. 이쪽 부분도 똑같이 스프레이로 구멍 쪽에 싸줍니다. 그리고 모양을 한번 잡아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잡을 때 앞머리 쪽에 잔머리가 보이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갈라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안 바른 것처럼 이렇게 움직여도 이쪽 뿌리 부분은 볼륨이 죽지 않고 고정이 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해도 스타일이 무너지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손질을 해주시면 되고, 이 가르마 스타일에서 왁스를 바르게 되면은 요런 데는 뭐 텍스처를 어느 정도 살려서 좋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너무 무거워지면은 이쪽 부분이 이렇게 눌리게 됩니다. 그리고 앞머리 쪽도 묶게 되면은 앞머리가 갈라져 버립니다. 그러면 너무 떡져 보이겠죠. 그래서 한빈쌤은 요런 데는 컬크림을 발라줘서 컬을 살려주고, 이쪽 부분은 볼륨이 죽으면 안 되니까 이쪽 부분은 스프레이로 고정을 시켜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가르마 스타일링 손질하는 방법 끝! 오늘 이렇게 오 대오 스타일링 제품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다음 편에는 스타일링이 아닌 리뷰 영상인데요. 어떤 리뷰냐면 어떤 어떤 리뷰냐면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제품인데 뿌리 볼륨을 살려주는 그런 기계가 있어요. 아, 기계? 음... 기계인가? 제품? 아, 제품도 아니야. 기계. 하여튼 뭐 이렇게 찍는 기계가 있어요. 한번 찍어서 정말 볼륨이 잘 사는지 저랑 하얀쌤이 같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